식물의 광합성이라는 게 대체 뭐 하는 과정이길래 내가 공기를 가지고 빵을 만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놨을까? 조금 더 정확하게는요, 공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분자를 모아가지고 포도당을 만드는 과정이 광합성이거든요. 어, 이산화탄소는 일단 탄소가 한 개짜리 분자죠. 그리고 포도당은 탄소 여섯 개짜리 분자거든요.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여섯 개를 모으면은 포도당 한 개를 만들어낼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본격적으로 광합성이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겠어요. 어, 일단은 광합성 과정을 학자들이 두 단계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첫 번째는 명반응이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암반응이라는 게 있어요. 이 과정을 다 보여는 드릴 건데 보기만 해도 눈알이 삥삥 돌아가. 생각보다 길고 복잡하고 외워야 될 것도 많습니다. 우린 이거 다 알 것까지는 없고 간단하게만 알아볼게요. 광합성은 잘 아시다시피 식물의 잎에서 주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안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어요. 얘가 명반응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근데 왜 이름이 명반응일까? 빛이 직접 관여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명반응이에요. 그래서 잎에 빛이 닿으면은 먼저 물이 분해됩니다. 그러면서 산소가 발생돼요. 이걸 광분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가지고 수소와 에이티피라는 물질이 생겨요. 수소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그 H자, 그게, 그게 만들어진다는 얘기고, 에이티피도 의외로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에이티피가 뭐냐면은 생명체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다. 이게 말이 이해가 잘 안 되겠지만 그냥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어, 생명체에서 흔히 발견되는 분자이고요. 사람도 당연히 있습니다. 사람이 근육을 움직일 때에 에이티피를 직접적으로 소모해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광합성을 할 때에도 발견이 된다. 왜냐하면 광합성도 에너지가 꽤 많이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공기를 가지고 포도당을 만들면은 에너지가 좀 들어가지 않겠어? 뭔가를 투자해야지 아웃풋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에너지를 투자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명반응이라는 거는 어, 수소와 에이티피를 만들어 놓는 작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과정이 암반응이라는 건데, 이 암반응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냐면 탄소를 한 땀 한 땀 붙이는 거야. 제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지만 탄소를 모아요. 이산화탄소를 모아가지고 여섯 개의 탄소를 모아서 하나의 포도당을 만든 다음에 그걸 한 땀 한 땀 붙여가지고 만든다는 거잖아요. 그런 과정이 바로 암반응이다. 그래서 제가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이산화탄소가 몇 분자가 들어가요? 숫자만 알고 있으면 우리 알 수 있어. 이산화탄소는 여섯 분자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만들어지는 게 뭐다? 포도당 한 분자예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우리가 아까 확보해 두었던 명반응에서 확보해 두었던 수소와 에이티피를 소진하면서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이게 바로 어, 광합성을 아주 개략적으로 살펴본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식물이 이런 짓을 왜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포도당 만들어서 뭐 하게? 지가 쓸라고. 그래서 광합성을 하는 거예요. 포도당은 영양분이잖아요. 우리도 포도당 많이 먹죠. 식물도 마찬가지로 살아 있으려면은 영양분이 필요하고 그 영양분을 자기가 직접 합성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 포도당을 항상 이 만들어 놓은 족족 쓰는 건 아니고 남는 포도당을 저장할 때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밥을 잔뜩 먹고 뱃살에다가 영양분을 저장해 놓는 거랑 똑같아요. 식물이 포도당을 저장해 놓는 형태를 두 글자로 줄여서 뭐라고 하냐? 녹말이에요. 녹말 많이 들어봤죠? 우리가 먹는 쌀이나 밀가루 같은 게 다 녹말입니다. 어, 어떤 때에는 이 포도당을 변환해 가지고 설탕이나 과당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설탕으로 변환하면 꿀이 되는 거고 과당으로 변환하면 과일이 되는 거다. 과즙, 뭐 과육 속에는 과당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런 말 들어봤죠. 근데 인간이 광합성을 할 수는 없을까? 왜냐면 이게 되게 혜자잖아요. 왜냐면 자기한테 필요한 영양분을 직접 합성할 수 있다면서. 그럼 우리는 만약에 사람이 광합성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밥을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스스로 양분 생산할 수 있으니까. 근데 왜 우리는 광합성을 하지 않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에너지가 에너지 효율적으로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광합성을 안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광합성의 재료는 일단 물, 그리고 빛, 그리고 마지막이 이산화탄소거든요. 사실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구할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광합성을 하지 말란 법은 없어요. 막말로 나의 피부를 다 초록색으로 물들여 엽록체로 도배를 한 다음에 광합성을 쫙 해가지고 포도당을 만들어낼 수는 있죠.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진짜 하루 종일 광합성을 해야 돼요. 하루 종일 땡볕에 서가지고 이러고 가만히 서서 광합성을 하거나 하루 종일 물을 빨아먹으면서 광합성을 해야 돼요. 왜 근데 하루 종일 해야 되냐? 우리가 생각보다 사람은 포도당을 굉장히 많이 쓰는 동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포도당을 왜 그렇게 많이 씁니까? 기초 대사량이라는 말 들어봤죠? 우리는요, 기본적으로 체온을 유지해야만 살아갈 수가 있는 동물이에요. 삼십육 점 오 도씨, 삼십육 도에서 칠 도 정도의 체온을 유지해야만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열을 계속해서 발생시켜야 돼요, 몸에서. 그러려면은 영양분이 되게 많이 필요한 거예요. 영양분을 연료 삼아서 어, 열을 발생시켜야지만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해도 꽤 많은 포도당을 소진하는 것이 바로 인간 같은 정온 동물이에요. 식물하고는 다르죠. 그러니까 의외로 식물은 포도당을 사람보다는 훨씬 덜 어, 소진하는 애기 때문에 광합성 하는 것만으로도 포도당을 충분히 충당할 수 있으나 인간은 광합성 가지고도 모자라요. 그거 할 바에는 차라리 어, 뭘 먹으러 돌아다니는 게 나아. 식물이 열심히 만들어 놓은 농, 녹말 그걸 뺏어 먹는 게 낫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빵을 먹고 쌀을 먹고 식물이 애써 만들어 가지고 저장해 놓은 녹말을 우리가 다 처먹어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에너지를 어, 영양분을 얻는 것이 생존에 더 유리하기 때문에 우린 그냥 광합성 안 해버려. 그냥 먹는 게 나아. 이렇게 진화를 해버린 거지. 자, 그래서 오늘은 광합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광합성이란 무엇입니까? 물과 빛과 이산화탄소를 통해서 포도당을 만들어내는 작업이더라. 끝.